안녕하십니까. 공동주택 집합건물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호TV 시작합니다. 요즘은 제가 개인적인 일로 여전히 바빠서 실질적으로 영상을 많이 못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전입액에 대한 계정을 이해를 못하신 분이 있어서 글로 쓸까 하다가 이런 질문을 종종 받기 때문에 그냥 영상으로 찍어봅니다. 자, 시작합니다. 회계계정 중에서 전입액이 들어가는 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표적으로 공동주택에서 쓰는 계정은 장기수선 충당금 이자 전입액이라고 씁니다. 자, 그러면 개념을 한번 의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트 볼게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도록 단어를 그냥 먼저 제 스타일대로 이해를 시킨다면 여기 전입액이라는 의미가 보이시죠? 이 전입액이라는 게 원래는 우리가 부동산을 통해서 집을 이사를 하면 동사무소에 가서 새로 간 곳에 이사 간 집에 우리가 이사 왔다라고 해서 전입신고를 합니다. 즉 새로운 집에 내가 갈 집에 내가 갖고 있던 자산들, 즉 가구라던가 옷, 그 다음에 하다못해 통장 이런 것도 갖고 오잖아요. 그걸 다 가지고 그 세대에 들어가는 것을 신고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나머지 설명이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확 이해되기 쉬울 겁니다. 즉 추가로 설정하거나 보충한다라는 의미로 들어갑니다. 전입액이라는 것이. 즉 어떤 계정의 금액을 더해서 적립하는 거, 반영하는 행위, 즉 보충한다, 더해서 적립한다, 이게 포인트예요. 즉 어떠한 계정을 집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내가 갖고 있던 자산들을 갖고 가는 거잖아요. 그 집에 제 자산을 더하는 거죠. 그래서 전입액이라고 이해하시는 게 빠릅니다. 그래서 전입액은 어떤 계정에 들어오는 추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는 비용으로 인식해서 해당 계정의 잔액을 늘리는 역할을 합니다. 자, 대표적인 것은 퇴직급여 충당금 전입액 또는 연차수당 충당금 전입액, 요 아래에 있는 장기수선 충당금 이자 전입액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실제적으로 공동주택이나 집합건물에서는 퇴직급여 충당금 전입액을 쓰진 않습니다. 텍스트가 너무 길어요. 전표 쓸 때마다. 그래서 퇴직급여, 연차수당 이런 식으로 해서 비용을 만들고 그거를 퇴직급여 충당금과 연차수당 충당금으로 적립을 합니다. 즉 이거는 퇴직금 지급을 대비해서 미리 설정해준 금액을 그 연도에 적립, 매달 매달 똑같이 우리가 적립하는 금액을 부과할 때 이 전입액이란 것은 비용으로 인식해서 해당 계정, 누구? 퇴직급여 충당금의 잔액을 계속 보충 적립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장기수선 충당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장기수선 충당 전입해가고 여기 요거 이자 빼고 장기수선 충당 전입액, 장기수선 전입액 이런 식으로 쓴다면 그거는 이자가 아니고요. 매달 입주자한테 부과하는 거를 얘기합니다. 그거하고 이자 전입액은 분리해서 보셔야 돼요. 이자 자체로는 이자, 즉 장충 통장 예치금에 발생한 이자를 장기손 충당금 계좌로 추가로 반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얘만 조금 더 부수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한 단계 더 들어가겠습니다. 전입액의 예시를 볼게요. 차변은 장기손 충당금 이자 전입액, 이거는 나중에 하는 거고요. 얘는 사실은 뒷부분을 하는데 제가 요거 때문에 비교하려고 위 라인에다 썼어요. 요거부터 시작할게요. 장기손 충당 예치금에 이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자 수익이 100만 원이 발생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선납 법인세하고 선납 주민세를 납부합니다. 자, 그러면 은행은 아파트가 고유번호증인지 사업자번호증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선납 법인세하고 선납 주민세는 무조건 뗍니다. 그래서 은행은 지급할 때 원천징수를 하고 나머지 84만 6천 원만 통장에 넣어주는 거죠. 실질적으로. 만약에 우리가 고유번호증이면 선납법인세 주민세 의미가 없어요. 얘만 그냥 이자 수익 84만 6천 원, 장기손 충당 예치금 84만 6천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전표 분개가 끝납니다. 그러나 내가 사업자 번호, 즉 사업자 등록번호 가운데 번호가 82인 공동주택이라면 이자 수익 원래 금액을 그대로 쓰시고요. 선납법인세, 선납주민세는 나중에 고유번호증이 아닌 사업자 번호증을 가진 단지라면 나중에 이거를 법인세 신고할 때 그 고유 목적에 대한 그 실질적으로 쓰는 그 비영리 단체만의 신고가 있어서 법인세 신고할 때 얘를 환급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법인세 조정할 때 받는데 그렇기 때문에 분개를 합니다. 나중에 돌려받을 거라. 근데 요거를 84만 6천 원이 이자가 들어오고 예치금 늘어났는데 장기손 충당금은 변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명목상 장기손 충당금 이자 전 입 액이라는 전입액 계정을 명목상 비용인 계정은 84만 6천 원을 차변을 만들어주고 대변의 장기손 충당금 84만 6천 원을 해주면 two step으로 전표는 끝납니다. 근데 일부 더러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회계사님도 계십니다. 회계사님은 이자 전입액하고 장기손 충당금 똑같이 100으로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이 계세요. 왜냐? 나중에 선납법인세하고 선납주민세 돌려받는데 이거를 빼고 하는 건 맞지 않다라고 하신 거죠. 그러나 조금만 더 아신다면 공동주택 회계 처리 기준에서는 장기손 충당금과 예치금은 일치하던가 아니면 한 달 차이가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자가 늘면 장기손 충당금도 늘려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백백하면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지적을 받을 소지가 매우 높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지우고요. 포인트만 할게요. 제일 먼저 여기 요 분개 지금 보이시죠?
이거 하시고 두 번째 맨 위에 있는 이 전표를 이렇게 두 개를 해주셔야지만 장기수선 충당금과 예치금이 일치하던가 아니면 딱 한 달 차이가 납니다. 이자 때문에 장충 이자 그 전표를 two step을 한다는 이 첫 번째 거와 이 두 번째 two step 한다는 거를 모르고 전표를 넣으신 분들은 장충 예치금하고 장충금이 어느 순간 틀어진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자 전입액 때문에. 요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참고로 퇴직급여 만약에 충당 전입액 써도 되지만 이거 안 하고 그냥 퇴직급여로 쓰는 비용으로 퇴직급여라는 계정으로 쓰는 단지도 있어요. 이렇게 500만 원이면 퇴직급여 충당금으로 500을 더 추가 보충해서 적립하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법인세 설명을 하지 않을 거니까 이렇게 전입액에 대해서만 개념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초보 경리자분들은 이 점 유념하셔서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